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입니다. 어, 그 우리가 그 집행유예를 받는 것도 선처를 받은 거긴 한데, 집행유예를 받지 않고, 어, 벌금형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저 이유가 좀 있어요. 그 뭐 음주운전 뭐 집행유예 말고 벌금형, 뭐 다른 범죄에서도 집행유예 말고 벌금형 이렇게 받아야 되는 이유가, 어, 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우선 우리나라는 그 형법 사십일 조에 형의 종류가 적혀 있어요. 형의 종류가 그 제일 무서운 게 사형, 그 다음에 징역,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벌금, 구류, 과료, 몰수, 뭐 이렇게 아홉 가지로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징역은 무기징역하고 유기징역이 있어요. 이제 그거는 형법상에 구분을 안 해놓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그 일 위가 사형, 무기징역, 유기징역, 그 다음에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벌금, 과료, 구류, 뭐 이렇게 몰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순서대로 이제 형이 가벼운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징역형이나 금고형보다는 그게 벌금이 이제 여섯 번째로 적혀 있으니까, 어, 벌금이 훨씬 가벼운 형벌이죠. 근데 물론 뭐 너무 이제 돈이 없거나 그러면 이제 벌금보다는 집행유예 받는, 받아서 금전적 손실이 없이 되는 것도 뭐 이룰 수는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집행유예 요건이라고 하는 것이 삼 년 이하의 그 금고 또는 징역형을 받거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았을 때, 아, 형을 바로 집행하지 않고 여러 가지 그 정상 참작 사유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집행유예 기간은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로 이제 법원에서 재량으로 정합니다. 그게 이제 형법 육십이 조에 있는데, 어, 형 집행을 종료하고 또는 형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범죄를 저지르면 이걸 뭐라 그럽니까? 누범이라 그러거든. 누범에 해당할 경우에는 집행유예를 선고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행유예가 되려면 일단 선고형 자체가 법원에서 땅땅땅 하는 선고형 자체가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형법 오십일 조에 여러 가지 참작 사유가 있는데, 그, 거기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징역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범위에서 이제 형 집행을 유예를 하는 거예요. 벌금, 벌금 집행을 유예하고 징역형이나 금고형을 유예하는 거죠. 유예한다는 말은 교도소에 안 보낸다는 말입니다. 깜빵에 안 보낸다는 말이에요. 잘 준수하고 있으면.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집행유예 요건이 되는 거고, 아, 어, 집행유예보다도 벌금형을 받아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요. 그, 저, 집행유예 이상 형을 받았을 때는 뭐, 저, 우리와 관계는 없지만, <laughs> 어, 뭐, 피선거권이나 이런 것들이 제한되거나, 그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거로 출마할 수 없거나 이렇게 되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마다 이제 회사 사규나 내규, 인사규칙, 취업규칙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집행유예 이상 형을 이제 확정받았다 그러면은 해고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나, 당연퇴직 또는 공무원 시험에 결격사유가 되고, 그 다음에 뭐 기, 기업마다 틀린데, 어, 집행유예 선고형 받았을 경우에는 그 취업할 수 없는 결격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집행유예보다는 벌금형을 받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법적 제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변호사도 마찬가지로 뭐 변호사법 위반으로 뭐 또 다른 범죄로 집행유예를 받게 되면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변호사 활동을 못하고, 그 다음에 또 이 년간, 보통 이 년간 이제 영업 활, 저 변호사 활동을 못하거든요. 그 집행유예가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더 또 집행유예를 받지 말고 벌금을 받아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이제 이, 저, 제가 나중에 블로그에 올려놓을 거지만, 이게 집행유예를 받게 되면 뭐가 붙냐면은 보호관찰을, 어, 실시하거나, 그러니까 보호관찰이라고 하면 내가 이 주, 이 주소 이 직장에, 어, 아직도 다니고 있습니다, 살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보호관찰 이제 대상이 되면은 그걸 보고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뭐 출석해서 확인을 하거나 해야 되는, 보호관찰소에 출석해서 확인하거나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회봉사, 그 다음에 수강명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냥 자, 피고인 윤소평에게 징역 일 년을 처한다. 다만 뭐 위 저 형의 확정일로부터 집행유예 이 년, 이, 집행유예를 이 년 한다. 뭐 이렇게 어? 이 년간 형 집행을 유예한다. 세 번째, 사회봉사 뭐 그냥 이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판례는 제 사건이에요. 제, 제, 제 사건이에요. 음주운전하고 저 차를 치고 도주한 거예요. 사고, 도로교통법 사고 후 미조치하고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 사건인데, 징역 일 년 받았어요. 근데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단 말이죠. 이게 깜빵 안 가겠지. 근데 팔십 시간의 사회봉사 시간, 사회봉사 시간, 팔십 시간의 사회봉사 시간이면 뭐, 뭐 어디 뭐, 뭐, 뭐 도로에 껌을 떼든지 청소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디 뭐 노인들 있는 시설 가서 봉사활동을 하든지 팔십 시간을 채워야 돼. 그리고 사십 시간의 준법 운전 강의 수강을 면한다. 그러니까 사십 시간 동안 또 수업을 들어야 돼요. 예, 강의를 들어야 된다고. 이거는 음주운전이겠는데, 마약 같은 경우는 마약이나 이제 성범죄 이런 거 하면 이제 그, 그 수강하는 프로그램이 다르거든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십 시간, 팔십 시간 또는 백이십 시간 막 이렇게 정하는데, 집행유예 받으면은 그거 사회봉사, 보호관찰, 그 다음에 수강명령 이거 지키니라고 반차를 내거나 휴가를 내거나 막 그래야 된단 말이죠. 현실적으로 그 이 보호관찰, 사회봉사, 그 다음에 의무연수, 어, 이런 것 때문에 현실적으로 생활에 불편함을 겪거나 이제 소득활동을 하는데 일정 부분 장애가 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집행유예는, 집행유예는 그 금전적 손실은 없는 거죠. 이제 벌금형 집행유예도 돈 안 내는 거니까. 그리고 금고형, 징역형 이상 이제 실형을 받았는데 그 형의 집행을 유예해 주는 거니까 깜빵에는 안 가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런 것들을 사회봉사, 보호관찰, 의무연수 이런 것들을 해야 되니까 이거 시수, 시간수를, 시수를 채워야 되니까는 이제 그 불편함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는 벌금 말고 금고 이상의 형을 저질렀을 때는 집, 해, 지금 집행을 유예해 놓은 요 형이 취소가 돼가지고 합산해가지고, 어, 감옥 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 뭐 집행유예 받은 게 얼마, 뭐, 저, 뭐야, 그것도 잘 된 거예요. 잘 된 케이스인데, 이제 집행유예보다는 벌금형을 더더구나 이게, 어, 목적을 두고, 어, 그 재판, 수사 재판에 임해야 되는 이유들이, 이유들 중에 하나가 금전적인 손실은 나더라도 이런 어떤 보호관찰, 수강명령, 의무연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어? 벌금형 받으면 그러면은 이제 그냥 그대로 사는 거죠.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또 금고 이상, 징역형 이상 뭐 이런 거 벌금 저, 저, 저 형을 저지르게 되면은 해당 집행유예 징역 일 년, 이 경우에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니까 만약에 이 년, 이 년 동안, 어, 범죄를 저지르면은 징역 일 년형 이거를 이제 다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감옥 생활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음주운전이든 다른 범죄든 간에 집행유예보다도 벌금형을 추구해야 되는 그런 이유는 뭐 당연퇴직, 해고 사유, 취업 제한, 뭐, 뭐, 저, 그 다음에 사회봉사, 보호관찰, 의무연수 이런 것 때문에 실생활에 장애가 오니까, 예, 그런 문제 때문에, 어, 집행유예 받는 것, 받은 것도 선처를 받은 것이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벌금형을 받으면 이제, 어, 이러한 부수적 처분들이 없으니까 제일 좋은 거죠. 예, 돈, 이제 금전적으로는 뭐, 목돈 마련해 가지고 이제 벌금 내야 되는 건 맞는데, 이제 뭐 어쨌든, 에, 그래서 우리가 벌금형을 더 선호해야 되는, 아니, 선호한다기보다도, 어, 목적을 두고 재판, 수사 이런 거에 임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데에 있는 겁니다. 어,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